여성용 지금 세 가지 컬러 다 드릴 텐데 하나 살짝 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네이비 컬러 거기에다가 빨간색으로 레드 포인트 들어가서 너무 근사했고요. 옆쪽에 보시면 버건디 컬러인데 요거는 체크가 들어가서 아마 어머니들이 진짜 좋아하실 스타일인 것 같고 옆쪽에는 지금 골드 브라운 컬러죠. 이런 컬러는 사실 우리 집에서 찾기 좀 힘들어요. 옷장 열어보시면 이런 컬러 자체를 찾아보기 힘드신데 3종 다 드리면서 62,000원대로 가져가시는 거고요. 그리고 다른 것보다 제가 입은 거는 지금 버건디니까 요거는 조금 천천히 보여드리고요. 앞쪽에 나와 있는 이게 3중입니다. 지금 요거를 우리가 그냥 3중으로 봤을 때 누가 봐서 이거를 3중으로 생각을 하겠어요. 그러면서 얄쌍하게 한 번 더 파이핑이 들어가다 보니까 허벅지 여기가 굵어요, 보통. 근데 이 부분을 여기서 한 번 더 꺾어서 들어가고 이 부분을 쫙 시선 분산시키면서 날씬하게 잡아주고요. 그리고 지금 앞뒤 할 거 없이 보시는 것처럼 아예 어디를 보셔도 군더더기 하나 없이 쫙 떨어지면서 굉장히 날씬해 보이죠.
네.
이게 삼중이라고 하면 누구도 믿을 수 없을 거고 심지어 이런데 포인트가 탁탁 들어가 있어서 진짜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을 텐데 요거는 삼중의 레이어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위쪽에 우리가 세 겹 입고 코트 입고 위에 막 목도리 두르고 이러고 나가는데 바지 같은 경우는 하나밖에 잘 못 입게 돼요. 그래서 중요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버건디 체크인데 사실 저도 이런 컬러 잘 안 입어요. 다리 조금 미워 보일 수도 있고 굵어 보일 수 있으니까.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일자로 쫙 뻗어서 다리가 좀 길어 보이고 일자로 뻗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일자로 다리가 뻗은 느낌이라 그 느낌도 좋았고요.
길어 보여요.
그렇죠?
네.
그리고 이런 데 보시면 정면과 옆면이 한 번 더 체크를 다르게 줌으로 인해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. 이 부분 때문에 라인이 또 정리가 되면서 군살을 한 번 더 눌러주는 효과가 있어서 이런 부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판과 뒷판이 다르게 들어가죠. 이 부분 한 번 더 눌러드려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감성. 그리고 엉덩이 보시면요, 고객님. 보통 우리가 엉덩이 이렇게 막 내비칠 일은 없어요. 근데 이 엉덩이를 이렇게 잡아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여기 플랩 처리 다 돼 있고요. 이거는 진짜 쓰실 수가 있는 포켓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포켓도 쓰실 수가 있다는 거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릴 거고 옆쪽 보시면 엉덩이 싹 hip up돼 보이면서 허벅지 싹 눌러주는 요 느낌 때문에 아마 자꾸자꾸 손이 가실 거예요.